안녕하십니까, 진소장입니다. 오늘은 여기가 의성군 가음면입니다. 요 보고 계시는 요 밭요, 요거 이제 매매하신다 그래 구경 왔는데 사방이 가리는 데가 없어 가지고 햇살이 잘 들어오는 곳이네요. 경계를 한번 보시면은 요 밑에 나무가 서 있는 게 여기 울타리라고 보시면 돼요. 나무가 한 줄 쫙 서 있고 저 나무가 끝나는 지점에 저래 가지고 요 뒤쪽으로도 옆에 쪽에도 나무가 서 있네. 이 땅만 나무가 없네요. 토양도 엄청 좋아 보이네요. 주말 농장, 농막이나 컨테이너 박스 갖다 놓고 주말 농장 하시면 딱 되겠습니다. 전부터 이제 계량기도 달려 있고요. 진입하는 도로네. 밭에까지 차가 진입이 가능합니다.